네, 사실과 견해를 분리하기 실전편으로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. 앞에 거는 좀 쉬우셨죠? 어렵지 않았죠? 어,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하나 준비했어요. 어, 제가 상담을 실제로 했던 분인데 너무 감사하게도 음, 지금은 고민이 다 해결이 돼가지고 본인이 예전에 저한테 상담받으면서 사실과 견해 분리하기 테라피 했던 거를 교재로 써도 좋다라고 허락을 해주셔가지고, 사실 원래 상담할 때 다 비밀이거든요. 절대 비밀인데 이제 이 교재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예시가 좀 필요한 거예요. 근데 그분이 너무 흔쾌히 어, 제 거 쓰세요. 저 이제 그거 고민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싣게 됐습니다. 좀 연애 관련된 고민이면서도 자존감 관련된 고민이라서 여러분들도 좀 음, 많이 익숙하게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사실 뭐 회사 관련된 고민 뭐 이런 것들은 직종마다 다 다르고 또 대학생인 분들은 조금 막연하고 이럴 텐데, 사실 이십 대 이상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연애, 뭐 약간 연애 참견 비슷한 내용이기도 해요. 보시면서 어, 연습 게임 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사실에는 동그라미, 견해에는 네모 쳐서 분리를 해보시는 작업입니다. 그리고 사실만 떼서 모아보는 거죠. 견해를 다 지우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. 자, 그런 과정. 이분의 한 사연을 보다 보면은 이 앞에 샘플로 한 줄짜리보다는 훨씬 어려울 거예요. 아리까리하기도 하고요. 근데 정답지가 딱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여기까지는 사실이고 여기까지는 견해다. 연습해 보시는 겁니다. 어차피 남의 사연이기 때문에 꼭 이걸 정확하게 분리해야 돼 이런 압박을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미 또 이 고민이 해결된 분 거긴 하니까 그냥 연습장이다 라고 생각하고 해보시고요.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내 고민이 지금 있다면, 뭐 내가 연애 고민, 인간관계 고민, 뭐 진로 고민 있다면 그걸 이분 샘플처럼 한 여섯, 일곱 줄 쭉 써보고 사실과 견해가 막 뒤섞여 있지 않은지 내 걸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해요. 예를 들면 음, 저는 요새 이런 고민 많이 하거든요. 저는 어, 이제 삼십 대가 거의 끝나요. 곧 사십 대거든요. 곧 사십 대. 진짜 일 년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걱정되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어, 나는 상담만 해왔는데 사십 대는 상담 말고 다른 걸 하고 싶어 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. 근데 사십 대는 새로운 걸 하기에는 너무 늦은 나이겠지? 막 이렇게 견해가 섞여 들어오면서 막 불안할 때가 되게 많아요. 어, 그래서 저도 이 사실과 견해 분리하기를 해보고 있거든요.
그래서 진로에 대한 불투명한 상태로 불안한 분들, 뭐 관계가 힘든 분들, 연애가 막연한 분들, 이런 분들 모두 고민을 쭉 써본 다음에 이 사실과 견해를 분리하고 견해를 까맣게 지워버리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마음이 좀 가벼워집니다. 그래서 이 샘플부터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내 거에 적용시켜 보는 것까지 아마 이번 시간에 조금 시간이 걸리실 거예요. 그래서 뭐 영상은 오늘 뭐 평일에 보셨더라도 주말에 시간 많으실 때 해보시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권해드리고 싶네요. 아마 이 워크북 전체에서 가장 깊게 나를 바라보고 치유할 수 있는 챕터가 아닐까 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.